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얼네트킹 채널 김유수입니다. 따뜻한 봄이 점점 우리 곁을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다들 봄을 맞이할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그동안 여러 가지 어려움에 조금 더 춥게 느껴졌던 겨울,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시작의 설레임으로 가득 찬 이 따스한 봄을 맞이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곳은요, 평택 화양지구 이편한세상 라씨엘로입니다. 민간주도 도시개발 사업 중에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평택 화양지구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특히 DL건설이 경기도 평택시 화양지구 일원에 공급하는 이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는 합리적인 가격에 실수요자들의 경제적 부담을 낮춰줄 금융 혜택까지 제공해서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2층에서 지상 29층, 10개 동 전용 면적 59와 84제곱미터 총 1,063개의 가구로 조성이 됩니다. 아울러 금리 인상에 따른 부담을 완화시켜드리기 위해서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한 1차 계약금 1,000만 원 정액제를 통해서 수분양자의 계약금 부담을 대폭 낮췄는데요. 소유권 이전 등기 전에 전매도 가능해서 투자 가치도 높다고 합니다. 최근에 경기권 각종 규제가 완화 또는 해제가 되면서 남은 물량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다고 합니다. 조금이라도 좋은 동호수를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 서둘러서 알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변화의 중심에서 누리는 당신의 자부심이 될 아파트 이편한세상 평택 라씨엘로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평택 이편한세상 라씨엘로는 민간주도 도시개발 사업 기준 국내 최대 규모인 화양지구에 들어서 풍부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을 전망입니다. 신도시급으로 조성이 되는 화양지구는 2만여 가구가 상주할 계획이며 공동주택 등 주거시설은 물론 상업, 교육, 녹지, 문화 등 시설이 체계적으로 들어서는데요. 주변에 개설 예정인 초등학교와 중학교, 또 고등학교 부지가 위치해 있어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서평택 IC, 포승 IC와 또 가까워서 서해안 고속도로 이용이 쉽고 또 38번 국도 등을 통해 평택 안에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서해선 복선전철 안중역이 2024년에 개통 예정이며 원정지구 국가산업단지, 포승 국가산업단지, 황해경제자유구역 포승지구, 황해경제자유구역 형덕지구 등 주변 산업단지도 많아서 직주 근접 입지로 기대가 높습니다. 개발 호재도 풍부한데요. 지구 내 도서관과 실내 체육시설 등을 포함한 복합 공공청사 안중출장소가 3만 3천여 제곱미터 부지에 연면적 2만 제곱미터 규모로 2025년 말까지 이전 건립될 예정입니다.
또한 지하 4층에서 지상 12층, 500여 병상 규모로 16개 진료 과목을 포함한 종합병원 건립이 2025년에 개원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인근 평택시 숙원 사업인 평택호 관광단지 개발 사업이 올해 초부터 급물살을 타면서 미래 가치도 높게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내 최고의 아파트 브랜드인 이편한 세상 명성에 걸맞는 상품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먼저 남향 위주의 동배치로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도록 설계했는데요. 전가구 포베이 구조로 개방감이 뛰어나고 넉넉한 수납 공간도 마련됩니다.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룸, 피트니스 센터, GX룸은 물론 라운지 카페와 다목적홀 비즈니스룸, 실내 놀이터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도 마련됩니다. 또한 브랜드 리뉴얼을 통해 업그레이드된 혁신 설계 C2 하우스도 적용되며 미세먼지 저감 식재를 사용해 쾌적한 주거 생활도 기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미스트 분사시설물, 스마트 공기제어 시스템 등 smart clean and care 솔루션 등도 적용될 예정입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84A 타입 보러 들어가 보실까요? 와, 정말 이 현관부터 굉장히 고급스럽고 정말 깔끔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또 이쪽 보면 한쪽 벽에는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외출하기 전에 이렇게 옷 매무새를 정리하기에 정말 딱인 것 같습니다. 이곳을 열어보라고 했는데 대박! 현관 팬트리가 정말 넓어요. 진짜 이게 또 완벽하게 열어지네요. 안으로 들어가 보면 와, 정말 진짜 런웨이처럼 아주 긴 팬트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청소기를 두어도 되고요. 또 자전거, 정말 안 들어가는 게 없을 정도로 정말 넓은 팬트리가 있습니다. 또 보면은 이쪽으로는 신발장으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아주 유용하게 이 수납 공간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보면은 또 고급스러운 이 삼중창으로 현관 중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디부터 들어가지? 일단 거실부터 가보실게요. 와, 정말 고급스러운 이 복도를 지나서 거실로 들어오니까 정말 이쪽 맞은편 주방에 있는 창과 거실에 나 있는 이 통창 덕분에 정말 밝고 환한 느낌, 또 이 개방감이 느껴지는 거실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또 빠지지 않는 이 우물천정이 또 고급스러움을 한층 더해주고 있고요. 또 보면은 이 시청각 거리까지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 또 걱정 없이 이렇게 눈 나빠질 걱정 없이 TV 시청을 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또 주방은 아주 넓은데요.
정말 요리하시기 좋아하는 분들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느껴지시죠? 이 주방이 아주 넓다는 게. 또 이게 11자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요리하고 또 이쪽에서 또 이렇게 요리도 하고 그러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와, 그리고 보면은 제가 보통 지금까지 이 84타입 봐왔던 주방에 있는 창들 비해서 정말 창이 넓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옆으로 넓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리할 때 저희 생선이나 좀 냄새 나는 거 요리를 하다 보면은 환기가 잘 안 돼서 좀 힘들잖아요. 그럴 때 이 맞통풍 구조를 활용해서 이 주방에 나 있는 넓은 창을 통해 환기 정말 빠른 시간 내에 깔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또 와, 이 수납 공간까지 넉넉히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사실 이 주방 용품들 좀 지저분한 것들이 많잖아요. 저희 주부님들 좀 숨기고 싶은 그런 주방 용품들 많으실 텐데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만족해 하실 것 같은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저 따라서 이쪽으로 와보시면은 여기에 또 팬트리장까지 옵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짜자잔! 와! 지금 이 시청자분들 소리 지르는 지금 소리가 들리네요. 너무 깔끔하게 이 팬트리장까지 준비가 되어 있어서 진짜로 와, 그냥 수납 공간 그냥 아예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실외기 지금 실을 가기 전에 보시면은 나만의 카페, 스몰 카페, 홈 카페로 꾸밀 수 있는 공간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런 곳 꾸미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나만의 개성 맞춰서 또 이런 공간까지 정수기를 놔도 될 것 같고요. 커피 머신을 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이쪽 공간을 보시면 이곳은 실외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고 또 대피, 피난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그 맞은편을 보시면 또 이쪽 한쪽에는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이 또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면은 세탁기와 건조기를 두고도 이렇게 넉넉하게 또 공간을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또 이곳에 또 분리수거함을 두시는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분리수거함 두시기에도 넉넉한 공간. 또 이곳에 또 창이 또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죠. 이 주방에 있는 창으로도 부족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에도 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이 창 앞으로는 옵션으로 이 다용도실 손빨래를 하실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서 정말 편리하게 이 빨래 걱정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다음 공간은 저희 가장 중요한 이 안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와, 진짜 너무 밝고 개방감이 느껴지는데요. 이렇게 안방에 정말 이렇게 넓고 깔끔한 통창은 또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안방에 이렇게 통창이 있다 보니까 정말 주말에 또 침대 밖을 나가기 힘드실 정도로 이 방의 안락함을 여러분이 충분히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보시면 안방도 정말 넓어요. 와, 넓어서 진짜 안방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요. 또 안방 또한 이쪽 숨겨진 공간이 있는데 보시면은 정말 큰 거울에 이렇게 화장대, 와이드 화장대까지 있어서 저희 어머님들, 저희 화장을 하고 또 머리 만지기에도 너무 기분 좋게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곳 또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와, 충분히 사계절 옷을 넣어 두실 수 있는 이 붙박이 장까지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오픈형 선반장이기 때문에 뭔가 느낌이 좀 고급스러운 백화점, 전시관 이런 느낌이 나지 않나요? 이것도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꾸며보시기 나름일 것 같습니다. 또 안방 화장실 한번 볼게요. 와, 이건 뭐죠? 욕실 복합 환풍기. 와, 이것도 굉장히 스마트합니다. 안방 욕실을 좀 들어와 봤는데 정말 고급스러운 이 벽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그런 또 바닥도 그렇고 벽도 그렇고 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정말 아늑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요. 이 부부 욕실 이 서랍이 전부 거울로 되어 있어서 이 거울 또 여자들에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제가 지금 너무 신기한 거 발견했는데 보통 이렇게 세면대 밑에는 그냥 텅텅 비어 있거나 공간이 보이는, 안에가 다 보이는 그런 서랍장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안으로 넣어서 보이지 않는 서랍장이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보기 싫은 물건들을, 꼭 필요한 물건들을 이곳에 보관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또 거실, 주방, 그리고 안방까지 봤는데요. 이번에는 자녀방과 또 공용 욕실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와, 여기도 너무 고급스러워요. 지금 이건 약간 서재처럼 꾸며져 있는데요. 이 공간이 넉넉하다 보니까 이곳을 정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꾸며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옵션으로 이 붙박이장까지 준비가 된다고 하니까요. 별도의 옷장을 따로 구매하실 필요 없이 딱 맞게 맞추어서 선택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여기는 또 자녀, 아이들 방처럼 꾸며져 있어서 더욱더 아늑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 이곳 또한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고 정말 널찍하게 이렇게 싱글 침대를 하나 두었는데도 이 정도로 공간이 넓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또 이곳도 역시 이 전에 보여드렸던 침실과 마찬가지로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또 침실에 색온도 디밍 시스템이 있네요. 이 색깔이 변하는 건가요? 이렇게 밝게 유지할 수도 있고 또 저녁에 너무 밝으면 또 그렇고 또 그렇다고 조명을 또 따로 사기는 애매하잖아요. 그럴 때 이렇게 좀 어두운 조명으로 바꿔서 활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공용욕실이래요. 와, 여기는 여러분 아까는 샤워 시설이 있었다면 여기는 욕조가 있습니다. 또 이제 하루에 이 피로감을 풀어줄 욕조 꼭 필요하신 분들 있으시잖아요. 이 집에 욕조가 없으면 요즘에는 이 개인 욕조를 따로 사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여기는 공용 욕실에 이렇게 아늑한 욕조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너무 좋다 진짜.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울로 준비가 되어 있는 수납장이 있고요. 네, 지금까지 84A 타입 저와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네, 84A 타입 보고 오셨는데요. 이번에는 B타입 한번 저와 함께 볼게요. 기대된다! 와, 여기는 또 느낌이 좀 사뭇 달라요. 조금 더 깔끔하고요. 조금 더 밝은 그런 느낌이 드는 현관이 저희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A타입과 마찬가지로 현관, 팬트리가 또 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여기는 들어오자마자 바로 왼편에 화장실, 공용 욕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욕조, 또 욕조 밑에 물건을 둘 수 있는 공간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또 현관 바로 맞은편에 자녀방이 있는데요. 와, 여기도 창이 이렇게 널찍하게 나 있기 때문에 지금 보이시죠? 이 밝은 분위기. 햇빛이 이렇게 들어오면 너무너무 밝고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또 공간 어딜까요? 아마 두 번째 자녀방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아, 맞았습니다. 와, 여기도 뭔가 이 둘째 방처럼 꾸며져 있죠. 여기는 또 커튼을, 이 노란 빛이 드는 커튼을 치니까 또 이렇게 은은한 느낌도 나면서 지금 불이 켜져 있지도 않은 상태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제 남향 위주의 포베이 판상형 구조다 보니까 이렇게 햇빛이 잘 드는 그런 메리트까지 여러분들이 누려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번 84B타입의 거실로 나와보겠습니다. 와, 진짜 전 여기 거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gasps> 너무 넓고요. 마찬가지로 이 시청각거리 충분히 유지가 되면서 우물천정 덕분에 이 개방감이 느껴지시죠?
또 이 통창 정말 제가 자꾸 말씀드리는데 이 햇빛이 들어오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통창을 통해서 햇빛이 들어오기 때문에 정말 밝고 또 넓은 그런 거실을 느끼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맞은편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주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오, 정말 이곳에서도 요리를 하실 수 있고 뒤쪽으로도 요리하실 수 있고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싱크대 앞쪽으로는 옆으로 긴 창이 나 있기 때문에 주방과 거실 왔다 갔다 맞통풍 구조로 환기도 잘 되고 또 통풍도 잘 되고 정말 너무 좋습니다. 와, 여기도 고급스럽고 여기도 있네요. 이 나만의 홈카페를 만들 수 있는 이런 아기자기한 공간까지 잊지 않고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용도실 한번 볼까요? 와, 여기는 또 이 넓은 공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세탁기와 건조대를 <laughs> 위아래로 두지 않고 양옆으로 놨는데도 이렇게 충분하게 넉넉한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이 위쪽으로 원하시는 공간 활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물건을 두셔도 충분히 넉넉한 공간 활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이 손빨래를 하실 수 있는 공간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그 앞으로는 창까지 나 있기 때문에 또 이곳에 세탁기 돌리고 또 주방에서 요리하고 하면 이 쾌쾌한 냄새 또 걱정이시잖아요. 그럴 때 아주 속 시원하게 환기까지 될 것 같습니다. 또 마찬가지로 이것 또한 실외기실이 다용도실과 붙어져 있네요. 여기는. 오, 신기하다. 오, 여기 팬트리장이 있네. 구조가 이 A타입과 확실히 조금은 다른데요. 이곳에는 와, 이쪽으로 팬트리장이 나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걱정 없습니다. 와, 전 이게 진짜 너무 탐이 나요. 와, 아니 이렇게까지 수납 공간이 많으면 그냥 정말 별도의 숨겨둘 공간을 마련을 할 필요가 없겠는데요? 이번에 가장 중요한 또 부부 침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이것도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 나지 않으시나요? 와, 이렇게 위에 정말 눈부시지 않은 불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밝아진 거 보셨어요, 지금? 이것도 마찬가지로 빛의 온도를 좀 조절을 해서 나만의 그 기분에 맞추어서 내 방의 불을 조절하실 수가 있고요. 와, 이 안방에 이렇게 통창 보신 적 있어요? 저는 본 적 없는 것 같거든요. 84타입에서 봤던 이 부부 침실의 창 중에 정말 가장 크고 또 개방감이 느껴지는 그런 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붙박이장도 굉장히 넓어요. 붙박이장도 정말 사계절, 부부의 사계절 옷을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쪽 공간으로 쭉 가보시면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여기는 수납 공간 정말 걱정 하나도 할 거 없을 것 같아요. 여기도 저희가 지금 주방에서 창 봤고요. 다용도실에서도 이 손빨래하는 공간 앞에 창을 봤잖아요. 짜자잔! 이렇게 드레스룸에도 저희가 옷에서 쾌쾌한 냄새를 빨리 뺄 수 있도록 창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쾌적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부부 욕실, 역시나 해바라기 수전이 준비가 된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굉장히 탐이 났던 이 세면대 아래쪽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탐이 나네요, 여기. 수납 공간이 특히나 정말 제 머릿속에 떠나질 않는 그런 84 B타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서평택 화양지구의 우수한 미래 가치를 품은 이편한 세상 평택 라씨엘로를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분양가 상한제 적용 마지막 아파트로 아주 저렴한 분양가가 책정되어 있다는 점과 또 향후 화양지구에 들어오는 아파트들은 분양가가 더 높게 책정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는 꼭 잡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꼭 아래 나가는 대표번호로 방문 예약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그 외에 다른 궁금하신 사항들도 언제든 문의 주시면 됩니다. 봄이 올 것이라는 희망을 통해 사람들은 쓰디쓴 겨울을 감내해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봄을 평택 화양지구 이편한세상 라씨엘로와 함께 시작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지금까지 리얼네트킹 채널 김유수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